자, 지금 또 제 옆에 계신 분은, 예, 요즘 아주 핫한 분이죠. 예.
핫해요? 형보다는 핫하지 않아요.
그럼 세계적인 스타죠, 우리. 예.
아닙니다. 나마스테.
우리 나마스테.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네. 항상 남아서 떼를 쓰는 우리. <laughs> 이런 한국말조차도 다 이해하고 알아듣는, 예, 우리 그 네팔의, 예, 히어로, 예, 네팔 알림이, 예, 우리 수잔입니다.
<laughs> 형 웃겨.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그, 저희 또 그, 아, 우리 술을 알리는 오늘 또 이벤트에 이 시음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워낙 친해가지고, 저도 사실 뭐 이 친구 하는 프로그램에 그 대한외국인이라는 프로그램에 한번 나가긴 해야 되는데, 아니, 매, 매주 금요일이 녹화 날인데 금요일이 맨날 공연이어가지고, 정말, 예, 우리 수잔이 진짜, 어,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고, 네팔 사람인데 한국을 이렇게 사랑하고, 심지어는 저는 이 친구 때문에 옛날에도 네팔 그 정말 좋아했고, 그 네팔을 예, 가기로 했는데 계속 스케줄을 못 냈는데,
네. 어, 좀 와줘요. 아유, 너무 많이 불렀는데 안 와요. 좀 와주세요, 형. 네. 가기로 했잖아요. 너무 바쁘세요.
우리 이 친구가 또 우리나라 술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맞습니다.
진짜. 심지어는 내가 하도 우리나라 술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좀, 좀 그랬나 봐요. 네팔 술을 나한테 갖다 주더라고. 그래서 형, 네팔 술도 정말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 가게 지금 수잔 때문에 네팔 술이 있습니다. 예, 진짜로. 예. 자, 우리 그 오늘 수잔 함께 하셨는데 오늘 우리 술, 어, 오늘 뭐 여러 가지 그 양조장에서 갖고 온 술 중에서 우리 수잔이 꼽는 최고의 술은 어떤 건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맞습니다. 네. 전 정말로 많이 먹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그러니까 약간 퓨어한 술이라고 해야 되나? 무슨 오가닉 같은 술이라고 해야 되면 이거인 것 같습니다.
오가닉, 예.
제주에서 나오는 오메기.
오메기술. 아, 그래요.
정말로 여기 이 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첨가물이 영 퍼센트.
어, 첨가물이 아니고 첨가물이요. 예.
첨가물, 예.
첨가물 영 퍼센트.
형 약간 외국인 티 나야 되지 않아요?
어, 그래. <laughs> 한국말을 너무 잘하니까 외국인 티나게 하려고 첨가물, 예.
근데 진짜 예. 이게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어, 제 저한테 딱 맞는 술인 것 같고요.
어. 아, 이거 뭐로 만드는지 알아요?
어, 그거는 거기까지 모르겠는데, 예, 그건 알죠.
아, 이거는 좁쌀 알죠, 좁쌀. 예, 좁쌀 중에, 그러니까 좁쌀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차조라는 게 있어요, 차조.
하죠.
차조라는 좁쌀. 그리고 이 오메기가 제주도 가면은 오메기 떡이 있어요.
아, 그걸 먹어봤죠.
예, 팥고물하고 같이 하는.
그걸 마- 먹어봤어요.
아, 그치.
제주 갈 때 먹어봤어요.
그게 이제 좁쌀하고 그거 같이 만드는 떡이에요. 그 오메기 떡 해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오메기 떡 해서 <laughs> 만든 그 오메기술. 도수는 십육 도인데, 우리, 예.
제가 최고로 뽑는 술, 제주의 오메기.
오메기술. 예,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